없을 때는 몰랐지만 있으면 삶의 질이 달라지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려요. 저렴한 가격으로 공동구매 제품도 가져왔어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잘못 말려 냄새나는 장갑 때문에 불편했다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끼우면 물은 밑으로 고이고 안쪽에 물기도 아래로 떨어져서 뽀송한 고무장갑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안 쓸 때는 분해하면 되는데 한 손으로 밑바닥에 힘을 주고 한쪽을 먼저 뽁 소리나게 빼고 나머지 한쪽도 뽁 소리나게 빼면 됩니다. 안 쓸 때는 안 보이는 곳에 집어넣으면 깔끔해요. 뽀송한 고무장갑을 원하신다면 꼭 사용해보세요. 여름 필수 가전은 선풍기죠. 선풍기 살 때 저는 세 가지를 우선으로 봐요. 무선인지, 보관하기 쉬운지, 소음이 적은지를요. 여러 선풍기를 찾다가 누적 판매량 십사만 대, 누적 리뷰 구천구백 개, 소비자 만족도 사 점 팔 점의 디디오랩 무선 선풍기를 구매했어요. 기존 선풍기는 선에 걸려서 불편하고 자리 차지하는 데다가 추운 날씨 되면 보관하기도 참 애매했는데 디디오랩 무선 선풍기를 써보니까 전선 스트레스가 사라져서 집이 확실히 깔끔해졌어요. 무선도 좋지만 보관이 정말 신세계예요. 디디오랩 선풍기는 완전 분리형이라 헤드와 기둥, 받침대가 따로따로 분리돼서 파우치 하나에 쏙 들어가요. 가을 되면 이거 어디에다 두어야 하나 고민할 필요 없이 좁은 공간에도 착착 정리되니까 진짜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사용법도 쉬워서 부모님들도 쉽게 쓰실 수 있어요. 바람도 정말 시원한데요. 구엽 날개와 비엘디씨 모터 덕분에 풍속은 강한데도 소리는 정말 조용해요. 특히 일 단부터 십이 단까지 미세풍속 조절이 가능해서 아기 재울 때는 일에서 이 단으로 맞추고 더울 땐 십 단 이상으로 시원하게 쐬면 되고 자연풍 모드는 몸이 시리지 않아 좋아요. 밤에는 수면풍으로, 낮에는 시원한 강풍으로 쓰면 좋고요. 상황에 맞춰 높이 조절도 가능해요. 입식과 좌식에 맞춘 삼 단계 높이 조절과 상하 좌우 각도 조절도 자유롭고 자동으로 회전까지 되니까 집 어디든 바람이 잘 퍼져요. 조작도 정말 간편한데요. 허리 숙일 필요 없이 정면 터치로 조절 가능하고 무선 리모컨은 뒷면에 자석으로 붙일 수 있어서 분실 걱정이 없어요. 앉은 자리에서 바로바로 조절되니까 정말 편한데 청소까지도 쉬워요. 완전 분리세척이 가능해서 날개며 커버며 물세척까지 가능하니까 미세먼지나 먼지 쌓이는 걱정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수면등까지 있는데 밤에 은은하게 켜두고 자면 분위기도 좋고 키즈락 기능도 있어서 아이가 만져도 사고 걱정 없어요. 최대 여덟 시간까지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고 삼천이백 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삼십이 시간 사용이 가능한데 놀랍게도 전기세가 한 달 삼천 원대라 부담이 없어요. 올 여름 새 선풍기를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장점 많은 디디오랩 선풍기로 구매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업그레이드된 최신 모델을 저렴한 가격에 공동구매로 준비했어요. 미리 준비하셔서 올 여름은 시원하게 보내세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삼겹살을 좋아해서 자주 굽는데 구울 때마다 기름 튀고 손에 화상 입고 스텐 프라이팬 덮개를 사용해도 뒤집어야 할 때는 또 기름이 튀잖아요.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요리해준다는 롤팬을 써봤는데 정말 신세계입니다. 건전지 두 개를 모터에 넣어주고 시계 방향으로 고정핀을 돌리고 회전 날개를 냄비에 고정시켜서 사용하면 되는데 롤팬의 내부와 외부 모두 짱짱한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어서 요리할 때 재료가 눌러붙는 걸 방지해주고 특허받은 팬에 기울어진 구조 덕분에 양념이나 기름이 밖으로 튀지 않으면서 음식의 풍미가 한층 살아나요. 버튼만 누르면 이 회전 날개가 빙글빙글 돌면서 재료들을 자동으로 뒤집어주니까 음식이 눌러붙거나 타지 않고 균일하게 잘 익어서 구이나 볶음 요리, 면 요리나 잼을 만들 때 정말 편해요. 뚜껑에 홈이 있어서 기름을 따라 버릴 수도 있고 요리하는 내내 지켜보지 않아도 되니까 요리하는 건 롤팬에게 맡기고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삼겹살을 구우면 가스레인지 주변이 온통 기름 범벅인데 롤팬에 고기랑 마늘 넣고 돌리다가 기름이 나오면 야채를 넣고 다시 돌리면 되고 중간에 기름은 한번 덜어주면 되는데 기름 한 방울 튀지 않고 고기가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집니다. 훈제오리도 오픈해서 덩어리채로 넣으면 회전 날개가 돌아가면서 알아서 구워주는데 기름기 많은 오리구이도 기름 한 방울 안 튀니까 깔끔한 가스레인지를 유지할 수 있어 좋아요. 블루베리 잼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데 냉동 블루베리 일 킬로그램를 깨끗하게 씻어 체에 받쳐 물기를 말린 후 볼에 블루베리와 설탕 삼백 그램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롤팬에 옮겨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중약불에 한 시간 동안 졸이면 되는데 롤팬이 계속 저어주니까 거품을 걷어내지 않아도 돼요. 블루베리 잼을 찬물에 넣었을 때 풀어지면 더 졸여야 하고 뭉쳐지면 완성이니 레몬즙 세 스푼 넣고 삼 분 더 졸여주세요. 실온에서 식힌 후 병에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빵을 토스트기에 구워서 크림치즈를 바르고 블루베리 잼을 발라주면 이게 요즘 해외에서 핫한 전남친 토스트. 빵에만 발라먹기 아쉬우니 핸드메이드 요거트에 블루베리 잼을 넣어서 섞어 먹으면 시큼달큰한데 건강까지 챙기는 요거트가 됩니다. 잘 눌러붙는 감자채 볶음에도 도전해봤어요. 감자를 채 썰어 물에 전분기를 빼내고 체에 페이퍼 타올로 물기 제거 후 롤팬에 기름을 바른 후 감자채와 스팸을 넣고 중불에 십 분, 약불에 십 분 돌리면 끝! 손이 많이 가는 카레도 재료 모두 쏟아붓 롤팬에 중약불로 돌려주면 맛있는 카레밥 완성이고 간편한 원팬 스파게티도 가능한데 물 끓으면 얇은 스파게티면을 반을 잘라 넣고 익힌 후 물을 따라내고 스파게티 소스를 넣어 오 분 더 끓이면 간편하게 스파게티 완성. 롤팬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할 수 있어 유용한데 가스레인지는 기본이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핫플레이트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데 사실 이런 얇은 재료는 회전 날개에 끼어서 타버리지 않을까 고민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었어요.
전기 사용이 아닌 건전지로 작동하니까 콘센트를 찾아다닐 필요 없고 설거지도 간편해서 모터를 분리하고 본체와 회전 날개, 회전 날개 및 검정 패킹을 부드러운 수세미로 닦으면 되는데 이것마저 귀찮으면 모터는 제외하고 식기세척기에 넣으면 돼요. 코팅력도 강화돼서 사용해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고 부모님이나 지인들에게 선물하는 롤팬인데 이천이십오 년 새로 나온 블랙 컬러 에디션까지 최신 모델을 저렴한 가격에 공동구매로 준비했어요. 롤팬은 공동구매 때 사는 게 제일 싸니까 저렴할 때 구입하셔서 편하게 요리하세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변기 청소 자주 하기 힘들 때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 작은 기계가 살균수를 만들어주는데 전용 어댑터에 유에스비선을 꽂고 사용하면 끝! 이 변기에 세균이 엄청 많은데 매일 청소해도 세균 관리 안 되는 곳이라서 이 세정제가 변기 속의 세균과 물때, 냄새를 없애줍니다. 자동 온도 센서가 탑재돼 있어서 수온에 따라 살균수를 제조하는 주기도 알아서 조절해주고 여름에는 살균수를 더 많이 만들고 겨울에는 적게 만들어요. 빨간불이 들어오면 살균수를 안 만들고 있는 거고 파란불이 들어오면 살균수를 만드는 중이라는 표시입니다. 한번 설치하면 최대 일 년 동안 사용 가능하고 곰팡이랑 물때 없이 살 수 있어요. 대장균, 폐렴균, 칸디다균 이런 주요 세균들을 전부 살균해주고 물 내릴 때마다 살균수가 변기속까지 청소해주니까 그야말로 배관까지 세균 박멸. 특히 유월에는 장마 시작인데 변기 속의 세균, 곰팡이, 악취가 심할 때라 지금 장만하면 딱 좋아요. 꼭 사용해보세요. 액자를 걸고 싶은데 벽에 못을 박고 싶지 않아서 간단하게 붙일 수 있는 양면 테이프 찾았어요. 손잡이가 테이프보다 살짝 돌출된 상태로 커팅되어 있어서 가볍게 뜯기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하고 백육십 장에 만 원 초반대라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작지만 강력해서 콘센트나 액자도 잘 붙고 표면이 예민한 벽지에 붙여도 떼어낼 때 끈끈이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니까 사진 붙이기도 좋더라고요. 정사각형 형태로 잘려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정리가 잘 안 되는 전자기기 붙여놓으니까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딱 붙어 있어요. 손잡이 하나 달려있을 뿐인데 붙이고 떼어내는 게 쉬워지니까 다른 테이프 찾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밥 먹고 설거지 미루다가 밥풀이나 양념들이 굳어서 힘들게 설거지를 하신 적 있으시죠? 저는 이 통에 그릇을 넣어서 불린 다음 나중에 설거지를 하는데요. 이 사각 설거지통에 담궈서 불리면 많은 그릇들을 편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고 설거지통에 세제와 뜨거운 물을 넣어 불리면 세제와 물 사용량도 줄이고 싱크대가 지저분할 땐 뚜껑으로 덮은 다음 설거지를 조금 미뤄도 주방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야채를 씻을 때도 이 설거지통에 씻으면 타공 트레이 덕분에 야채를 버리지 않고 깨끗하게 씻을 수 있고 양쪽에 홈이 있어서 방향 관계없이 물을 버릴 수 있어 편해요. 타공 트레이 뚜껑은 구멍으로 공기가 잘 통해서 뜨거운 음식을 식히거나 이동할 때 완전 유용하고 가볍게 물을 마신 컵도 트레이에 올려놓으면 간단히 설거지하고 건조시키기도 간편해요. 스테인레스 삼공사 소재라 위생적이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이라 그릇이 많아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쌀은 내솥에 씻으면 안 된대요. 내솥에 코팅은 쌀알의 강도보다 약해서 벗겨지기 쉬워서 중금속과 알루미늄에 노출될 수 있으니까 이거 한번 써보세요. 한쪽은 기울여서 쌀을 씻을 때 사용하고 다른 한쪽은 기울여서 쌀 씻은 탁한 물을 버리면 되는데, 일반 볼에 씻을 때는 쌀알이 싱크대로 자주 떨어져서 주워 담아 다시 씻거나 쌀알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살살 닦으면 탁한 물 일부가 남아 있었는데 쌀 세척볼로 씻으면 쌀을 버리지 않고 탁한 물 빨리 사라져서 세척도 빨라지고 밥 누린내도 없어요. 쌀뿐만 아니라 과일이나 야채도 씻을 수 있으니까 이제 내솥에 쌀 씻지 마시고 이 스텐 쌀 세척볼을 사용해보세요. 가격은 저렴하면서 활용도는 높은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알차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영상 속 제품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오늘 리뷰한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